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운동 전과 후에 어떤 식사를 할 때 우리의 근성장에 가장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운동 전후로 섭취하는 음식은 운동의 수행 능력 그리고 근육의 회복과 근성장의 속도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하루 전체를 두고 얼마나 균형 잡힌 식사를 진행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 운동 전후로 어떻게 식사를 진행하는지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든 bulk up을 하든 근육의 단백질 분해 속도를 최소화시키고 단백질 합성 속도를 극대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운동 시 혈중 아미노산 농도를 충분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상반된 논문 결과들이 존재하는데요. 하나는 운동 전 섭취하는 단백질이 근성장의 속도를 가속화시켜주지 않는다는 내용이고, 또 다른 하나는 운동 전에 섭취하는 아미노산과 탄수화물이 운동 후에 섭취하는 것보다 근성장에 도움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연구 결과가 다른 이유는 운동 전후를 제외한 시간에 섭취하는 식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운동 몇 시간 전에 이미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였다면 운동 직전 추가적으로 단백질을 섭취한다고 해서 근성장의 속도에 유의미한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운동 전 3, 4시간 동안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았다면 20에서 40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후자의 논문 내용처럼 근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운동을 진행하는 경우와 같이 운동 한두 시간 전에 식사를 진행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소화 흡수가 빠른 단백질 보충제를 이용한 간단한 식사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단백질과는 다르게 운동 전에 섭취하는 탄수화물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딱히 없는데요. 우리 신체는 탄수화물로부터 운동 시 에너지로 사용되는 glucose를 공급받게 됩니다. 우리 신체가 근육과 간에 저장할 수 있는 glucose의 양은 제한되어 있을 뿐 아니라 신체의 활동을 위해 운동을 하지 않는 시간에도 지속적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논문에서 알려주는 것처럼 운동 전에 섭취하는 탄수화물은 운동 시 피로도를 줄이고 더 높은 강도로 훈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논문에서 뒷받침해주는 것처럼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그룹과 고탄수화물 다이어트 그룹을 비교 분석한 결과 고탄수화물 다이어트 그룹이 근력을 유지하는 데 유리했고 회복 속도가 더 빨랐으며 단백질의 합성량과 운동 수행 능력이 월등히 높았다고 알려줍니다. 따라서 1시간 내외의 고강도 훈련을 진행하는 경우 쌀밥과 바나나와 같은 고혈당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1시간 이상 혹은 endurance training을 진행할 경우 오트밀과 현미밥과 같은 저혈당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보디빌더들이 하루 전체 탄수화물의 절반 정도의 양을 운동 전후로 나누어 섭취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점을 보면 운동 전후로 섭취하는 탄수화물이 근성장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략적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방법은 근육의 양과 근력의 증가가 목표이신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키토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 운동 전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나쁘지는 않지만 탄수화물이 가져다주는 이점들을 기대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운동 전 20에서 50g 정도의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targeted keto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공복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일단 근성장이 목표이신 분들에게는 그닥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공복 다이어트와 관련된 논문 근거 영상은 위 링크를 통해서 영상으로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전에 섭취하는 pre-workout 보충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e-workout은 올바로 사용하면 정체기를 뚫고 더 높은 강도의 훈련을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의존성이 생기게 되면서 그 효과를 극대화하지 못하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pre-workout의 경우 정말로 컨디션이 안 좋거나 고중량 트레이닝을 진행하는 날과 같이 주 2, 3회 정도만 전략적으로 pre-workout을 섭취하신다면 근성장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근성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운동 전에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영상을 좋아해 주시면 다음번에는 근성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운동 후 식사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